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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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오쇼 퇴전병. 지금. 잡았서 어, 어. 거기 있어요. 이렇게 뭘 재밌을 것 같아. 이제. 뭐 남았네. 그 트위치,근데 트위치 총이 좋으니까 조심해라 너 거기 보고,나는 여기 보고 여기 있을게 아 계속 꿈죽겠네 이 새X 지금 거기 나. 안 보여 안 보여. 오. 공격. 아, 응. 나이스 잘했어, 오 나이스 나이스 오. 잘했어. 오 음. 나이스 나이스. 야야 너무 너무 욕심부렸다. 건총 꺼낸 게. 들어온다. 들어간다. 잡았어. 아 씨. 아슈님 뒤에 가지고 있지? 분명 뒤에 뒤에 있을 거라고 했 때문에 잠시만. 뺄고 있다. 아 씨. 잡아. 떨어졌다어 드렸겠네. 다시씩 요하나의맥그넘이다아슈님해 주실 거야. 어, 내가 할게. 음. 나이후. 너무 <laughs> 힘 들었다. 여기. 아. 드론 홀로. 에코 예, 잡고 아 아이큐다 아이큐다 아이큐 다 여기 지금 강화벽 위쪽에 그 나무 부분 그쪽 뚫렸어요 근데 어차피 근데 사격각도 나밖에 안 나오겠다 나만 조심하면 될것 같긴 한데 아씨 어, 존나 무서워 그거 들어왔어요, 벤 그거에요. 아, 그, 번쩍이번쩍이컨리롤이컨트 일단 저그롤이컨개있이요 46초 나이 컨트롤이 컨트롤이 컨 임팩트 그래, 드레... 아, 그래네, 이잖아. 그나이스버 그거 다제카프타나이스 나이든, 군사 은하가 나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 임팩트 어래만요 나가네 요 잠시만요. 못시만못잠못만못돌아 나이스! 네, 와힘야 아, 야 이걸 이겨? 오졌다 오늘 아가지